자, 우리 지난 첫째 시간에요. 붓다가 이제 다섯 비구한테 말하는 장면, 말을 시작하는 장면부터 이제 제가 살펴봤었죠. 그래서 이제 비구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두 가지 극단으로 출가자들은 가면 안 된다. 그러면서 어, 무엇이 두 가지 극단인가? 하나는 그 감각적 욕망에 대한 쾌락에 전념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신을 괴롭힌 일에 몰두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두 가지 극단으로 가지 않고 여래는 중도를 깨달았다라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그 중도가 뭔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겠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부분은 바로 그 부분인데요. 자, 한번 이번 요, 요 단락에서 읽을 부분 한번 더 읽어볼게요. 반복되는 부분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의 반복이기도 하고요. 요거 보시고 나면 조금 있다가 똑같은 문장이 또 한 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문장이 나올 때, 아, 이거 아까 공부했던 부분이니까 그냥 안 보고 넘겨야지 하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보시기 바래요. 이게 우리 그 장음도 이렇게 주의 깊게 보시고요. 보시면서 처음에는 뭐 이 단어가 무슨 의미고 무슨 격이고 그리고 해석이 이렇게 되고 중심을 두고 중점을 두고 처음에 보시겠지만 나중에는 빨리 원문만 가지고 이렇게 계속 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어 이제 빨리 원문만을 보고도 이게 읽히는 예, 그런 순간이 오니까요. 꼭 연습을 해주시기 바래요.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따마 짝사 비카베 마치마 파티파다 타타가테나 아비삼부타 짜쿠까라니 냐나까라니 우파사마야 아비냐야 삼보다야 니바나야 쌍와타띠. 자, 이렇게 됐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는데요. 문장 분석을 먼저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까따마입니다. 까따마는 무엇을 가, 무엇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까따마. 예, 긴 장음 아가 됐어요. 이것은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를 띠게 되고요. 짜라는 다, 그 단어가 굉장히 자주 나와요. 이것은 뭐 그리고라는 의미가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리고라는 의미도 있고, 근데 사실 그 역접, 그러나라는 의미로 쓰일 때도 있어요. 그래서 문장을 보시고 짜가 어떤 의미인지를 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짜는 그리고 또는 그러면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싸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인칭 대명사, 삼 인칭 대명사의 여성형 singular nominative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카베가 있습니다. 비카베의 비구, 비쿠라는 말이죠. 예, 이것의 남성 plural 예, vocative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중간의 라는 형용사죠. 예, 이것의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고요. 빠띠빠다는 어 이제 제가 지금 지난 시간에는 뭐 그냥 이제 방법 길 정도의 의미라고 의미로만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이 빠띠빠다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목표에 이르는 방법과 실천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우리가 막가, 보통 팔정도 할 때 길 막가라는 글자 단어를 쓰는데 그것과 똑같이 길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고 번역을 하지만 빠띠빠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어떤 방법적인 부분 그리고 실천적인 것 이런 의미가 조금 더 들어가 있다라는 것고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띠빠다는요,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따타가테나 아비삼부타 자부까라니 야냐까라니 이 부분 보시면요. 따타가테나는요, 따타가따의 남성 singular instrumental 형태죠. 그럼 아비삼부타는요, 아비삼부자띠 완전히 깨닫다의 피피형, 예, 과거 분사형. 그래서 완전히 깨달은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를 띱니다. 그리고 짜꾸까라니는 짜꾸 눈 플러스 까라니 만드는 것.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였고 냐나까라니, 냐나가 암 또는 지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뒤에 까라니 만드는 것이라는 단어가 동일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형태적으로는 여성 singular nominative가 되겠어요. 우파사마야, 아비냐야, 삼보다야, 니바나야, 상와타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와타띠라는 동사, 뭐뭐로 이끌다, 뭐뭐에 유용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이 동사와 전부 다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모두 다 dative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었죠. 예, 우파사마는 고요 또는 평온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고요. 형태는 남성 singular dative, 그리고 음, 아비냐, 특별한 지혜, 그죠? 네, 뛰어난 지혜, 뭐 또는 특별한 지혜, 여성 singular dative 형태였고요. 삼보다는요, 깨달음, 남성 singular dative 형태입니다. 그 니빠나는요, 열반이죠. 중성, 예, singular dative 형태입니다. 그래서 모두 다 쌍와따띠와 연관되어서 해석이 되었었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먼저 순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아, 지금 이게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예. 안 나오고 있죠? 잠시만요. 아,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자, 먼저 제가 순서를 쭉 적어 봤는데요. 자, 첫 번째 문장, 제가 이제 순서를 이렇게 숫자를 한번 보시면서 같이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짜가 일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카베를 제가 이 번으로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난 시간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제가 수업을 할 때 이렇게 순서를 적어 드릴 건데요. 이 순서는 어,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라기보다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문장을 보실 때 좀 편리하시라고 알려드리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비구들이여 하고 먼저 부를 수도 있어요. 해석을 하실 때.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지 이렇게 안 하면 틀린다. 물론 틀리는 것도 있어요. <laughs> 네, 물론 틀리는 것도 있는데 반드시 짜를 먼저 해야 된다. 그리고 비카베를 두 번째 해야 된다. 이런 것은 아니라는 거를 알려 먼저 얘기를 드리고요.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할게요. 까따마 짜 비카베만 보면 그러면 짜 그러면 비카베 비구들이여 까따마 무엇이 무엇이 라고 하고 나서 제가 사 번 타타가테나를 사 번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래에 의해서 완전히 깨달아진, 그죠? 그러니까 여래가 깨달았고 이것이 아 장음, 이 여성, 아 장음이 아니라 여성 singular nominative가 된 것은 마지막 빠티빠다에 다 걸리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거 지난 시간에 얘기 저희 살펴봤죠? 예. 그러면 비구들이여 무엇이 여래에 의해서 완전히 깨달아졌고 여래가 완전히 깨달았고 눈을 만드는 것이고 지혜를 만드는 것이며 고요와 특별한 지혜와 깨달음과 열반으로 이끄는 그 중도인가 이렇게 돼요. 싸가 마지막 빠티빠다를 수식한다고 그것을 가리킨다고 수식이라기보다는 예, 인칭대명사니까요. 가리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칭대명사인데 왜 마지막 빠티빠다라 이렇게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어, 빨리어의 인칭대명사, 삼인칭 대명사 특히 같은 경우에는요. 지시대명사로서 굉장히 자주 쓰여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면 그 중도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비구들이요. 무엇이 여래가 완전히 깨달았고 눈을 만드는 것이고 지혜를 만드는 것이며 고요한, 고요와 특별한 지혜와 깨달음과 열반으로 이끄는 그 중도인가 라고 부처님이 말씀을 하시고요. 이어서 얘기를 하십니다.